이 세상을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얼마나 많이 버느냐, 얼마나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느냐, 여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관심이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재물을 이렇게 이제 순화하여서 재물 또 물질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것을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해 보면 바로 돈이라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돈을 위해서 대부분의 삶을, 평생을 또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돈이 되는 이야기라고 하면 열일 제쳐두고 그 이야기를 굉장히 귀 기울이며 듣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혹시 그 이야기를 듣고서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재물 많이 가지고 싶으실 텐데요. 재물 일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돈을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꺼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교회 안에서 물질을 이야기하고 돈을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이제 자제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믿는 사람들이 돈을 이야기하면 우리 가운데 뭔가 죄를 짓는 것 같고 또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느끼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물질을 주시고 성도들에게 이 돈을 주신 것은 세상 사람들과 같이 무조건 열심히 일하여서 돈을 많이 벌어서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물질을, 이 돈을 허락하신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분명히 돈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다는 거죠. 성도들에게 돈을 벌게 하시고 이 돈을 많이 가지게 하시고 소유하게 하신 그 이유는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이 돈을 열심히 벌고 부를 축적하는 그런 이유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말하는 이 돈의 가치 기준을 따라서 우리 믿는 자들도 그와 같이 돈에 대해서 생각하고 돈을 많이 벌기를 바라고 좀 더 넓은 집, 좀 더 좋은 차, 아니면 내 자녀를 좀 더 많이 교육을 시키고 싶어 하는 그런 욕심들 때문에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싶어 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 있다는 거죠.
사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세상에서 그 어떤 사람들보다, 그 누구보다 돈을 가장 많이 벌어야 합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드리냐면 이 돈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돈이 무조건 나쁘다, 돈이 무조건 악하다, 그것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이 물질을 가지고 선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선한 하나님의 일을 더 우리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역량을 우리가 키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자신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물질을 지혜롭게 정말 믿음으로 잘 베풀고 잘 행해야 되는 그런 목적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더 많은 돈을 소유하고 우리가 더 많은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바로 단 한 가지 이유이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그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물질에 있어서 상당히 많은 성도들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돈에 대해서 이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질을 허락하시는 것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기 위함임을 우리는 믿어야 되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돈 좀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 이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그 돈을 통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지, 하나님의 선한 사업을 위해서 내가 어떠한 계획이 있는지, 하나님이 그 주신 비전과 그 꿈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이 주시는 물질을 통해서 잘 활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바로 이 물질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물질을 잘 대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과 물질 사이에서 어떻게 결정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19절을 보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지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네, 영어로는 treasure, 그러니까 즉 보화라는 의미입니다. 이 보화, 이 보화는 이 화려한 금, 은, 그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보석들을 의미하죠. 이것은 누구나 쉽게 가지지 못하는 것으로서 누군가가 이 중 한 가지만을 가지고 있다고 하여도 그 사람은 매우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당연히 이 귀하고 값진 보화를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은행에 저축하거나 아니면 정말 나만 알고 있는 그런 안전한 장소에 우리의 보물을 숨겨두고 또 거기에 보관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이 땅에 보물을 보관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물을 보관하고 거기에 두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19절 후반부에 나옵니다. 바로 좀과 동록, 그러니까 이 보물을 잘못 보관하여서 그 보물이 부패하거나 그 보물이 썩거나 그 보물이 도둑질 당하여서 사라질 수 있는 염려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땅에 그 귀한 보물을 보관하지 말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보물을 너희를 위해 이 땅에 두지 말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귀한 값진 보화를 우리는 과연 어디에 보관해야 할까요? 이어지는 말씀 20절을 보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어디에 쌓아두라고 하고 있습니까? 땅이 아니라 오히려 하늘에 쌓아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시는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약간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땅에 금은 보화, 이것을 어떻게 하늘에 쌓아둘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 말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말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은 이 하늘에 쌓아두는 보물은 썩지도 않고 도둑 맞을 일도 없다, 이렇게 그 하늘에 이 보물을 보관하였을 때 얻는 그 이로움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보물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땅에 보관해야 될 보물과 하늘에 보관해야 될 보물, 이 두 가지 측면에 대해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땅에 있는 보물과 하늘에 쌓아두어야 할 보물의 성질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땅에 보관하고 쌓아두어야 할 이 보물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앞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금은 보화나 돈이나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이 맞습니다. 이것들은 마땅히 땅에 두어서 보관해야 될 수밖에 없죠. 이것을 따로 떼어서 하늘에 보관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이 땅에 보관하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그것들이 좀이 먹을 수도 있고 썩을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고 또 도둑맞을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우리의 실수로 인해서 그 값진 보화와 보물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그러한 현실의 문제점을 우리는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요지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우리에게 돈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애매한 입장을 설명하시거나 이렇게 하든지 저렇게 하든지 이렇게 양자택일의 그런 문제로 두지 않으시고 어떻게 해야만 한다는 것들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땅에서 보물을 쌓기 위해 수고하고 우리가 지금도 애를 쓰고 있지만 그 보물은 결국 우리에게 영원을 주지 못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한편으로는 우리가 어디에 진짜 마음을 쏟고 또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더 많은 돈을 모으기 위해 애를 쓰고 있지만 이 땅의 보물은 결국 사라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도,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어도, 또 아무리 보안이 철저한 은행에 보관하고 그렇게 재물을 우리가 남부럽지 않게 쌓아두고 있어도 결국 우리가 나이가 들고 우리가 그렇게 죽음의 때가 다가오면 그 많은 재산 한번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이 땅을 그냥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채 떠나야 되는 그러한 존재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늘에 우리를 위해서 보물을 쌓아두면 둘수록 그 보물은 절대로 빼앗기지가 않습니다. 또 이 보물은 절대로 사라지지도 않는 영원한 보물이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이 땅의 보물과 하늘의 보물을 대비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보물, 이것이 우리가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오늘 본문에서는 이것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늘에 쌓아두어야 할 이 보화와 보물은 바로 이 영적인 것들과 매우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든 믿음의 행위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베풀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 이것 또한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는 것이겠고, 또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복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여서 믿지 않는 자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러한 전도의 행위를 통해서도 이 보물이 아름답게 쌓여져 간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또 복음을 통하여서 또 믿음을 때문에 이 땅에서 당하는 억울한 일이나 핍박과 박해를 당하는 이러한 모든 믿음과 관련되어진 이러한 행위들과 삶이 우리가 하늘에 보이지 않는 그 보화와 보물을 우리를 위해서 차곡차곡 쌓아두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쌓아놓을 수 있는 이 보물은, 이 영적인 보물은 이 땅의 재물과 이 땅의 보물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땅에 돈이 없어도, 이 땅에 가난하였어도 우리가 하늘에 엄청나게 많은 보화와 보물을 쌓을 수가 있다는 거죠. 반대로 이 땅에 많은 보물을 가지고 있지만 이 땅에 아무리 많은 재물을 쌓아도 하늘에 우리가 전혀 영적인 보물을 하늘에 쌓아둘 보물이 하나도 없는 그러한 상태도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 어떤 보물을 쌓으며 살아야 하는가를 우리는 반드시 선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의 기회를 통해서 내가 어디에 나의 보물을 쌓아야 될까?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 우리가 반드시 행해야 되는, 선택해야 되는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 21절에 보면 우리가 이렇게 정확하게 어디에 어떤 보물을 쌓아야 될까를 선택하며 살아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거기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다라고 이렇게 못 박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 보물이 존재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이 땅에 있으면 우리는 이 땅에 보물을 쌓는 일에 열심을 가지게 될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늘의 보물을 쌓는 일에 관심이 있고 또 거기에 우리의 열정이 있으면 그곳에 우리는 합당한 보물을 쌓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땅의 보물에는 별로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바로 마음은 하늘의 보물을 쌓고 싶은데 정작 우리가 열심을 내고 있는 그 삶의 모습을 보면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모습과는 전혀 반대로 이 땅의 재물을 쌓아두고 거기에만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거기에만 열심히 내고 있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들이 우리에게 발견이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이제 심리적인 이 모습들을 보면 무엇입니까? 생각은, 마음은 하나님께로 가야 되는 것을 아는데 우리의 마음은 실제적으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늘에 있는 것보다는 당장 눈에 보이는 금은보화, 물질, 재물, 여기에 우리의 마음이 많이 쏟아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세상 사람들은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관심과 마음은 하늘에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이 땅에 있는 것, 눈에 보이는 것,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불철주야 돈 버는 일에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돈을 가지고 더 좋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그렇게 고민에 빠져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입니까? 믿는 우리가 이제는 문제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더 많은 재물과 돈을 가지고 부유하게 살고 나보다 더 잘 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아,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러운 마음들이 나도 모르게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물질의 그 원래의 목적을 잊어버리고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돈에 대한 가치, 물질에 대한 가치를 그대로 답습하여서 우리도 나도 모르게 그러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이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물질이 있다면 이것들을 통해 하나님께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내게 주신 이 물질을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라고 하나님께 물으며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께 물으며 살아갈 때 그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만나는 사람들마다 우리 나누게 되고요, 베풀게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하여지게 되는 그러한 영향력 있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늘의 보물을 쌓는 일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온전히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만약 우리가 정말 하나님 주신 물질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사용하고 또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사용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물질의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신 그 물질을 정말 지혜롭게 잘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더 많은 물질의 복을 주셔서 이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더 성장하고 세워져 가는 일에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보물은 꼭 눈에 보이는 돈이나 뭐 부동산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도 우리 그것이 우리의 자녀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보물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분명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다른 것으로 분산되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우리의 믿음의 마음을 한 곳으로 모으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의 삶을 우리가 오늘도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결국 우리의 관심, 우리의 마음이 가는 곳에 우리의 보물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가진 것으로 만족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쯤 되면 우리가 보물에 대한, 하늘의 보물과 이 땅의 보물에 대한 개념 정리가 되어졌을 텐데, 이후에 등장하는 이 말씀을 보면 이 눈에 대한, 사람의 눈에 대한 이 개념에 대한 정리가 또 나옵니다. 눈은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시각적 도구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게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한 것을 보면 선한 것을 생각하고 선한 대로 살아갈 수 있고, 우리가 악한 것을 생각하고 악한 것을 보면 우리가 그러한 방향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밝은 눈을 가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적인 안목을 키우는 것입니다. 영적인 안목. 보인다고 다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보이는 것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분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지혜롭게 판단하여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만 보는 것, 이러한 영적인 영안을, 그런 안목을 우리에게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안목은 하나님과 세상의 소유 모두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것에도 내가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에도 내가 관심을 가지고 그렇게 분산되어서 여러 가지 것들에 흥미를 가지고 여러 가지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안목은 이 땅 가운데 살지만 오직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두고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흥미를 느끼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있을 때에 비로소 우리 가운데 영적 안목이 자랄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확실한 믿음의 삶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해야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확실한 믿음의 길을 선택하고 우리가 마땅히 보아야 될 것들을 보고 우리가 삶을 결정하고 또 선택하여 하나님 영광을 위해 나아갈 때 이것을 애매하게 모호하게 그렇게 결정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반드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영적인 안목을 하나님께 주시도록 간구하며 이 땅 가운데 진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그 삶의 그 기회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온전히 사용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이것도 섬기고 저것도 섬기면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이 그게 아닙니다. 세상도 원하고 하나님도 원하는 그런 것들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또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한 주인을 섬기고 또 다른 주인을 섬기게 되면 분명히 둘 중에 하나는 소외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는 분명히 마음을 덜 쓰게 되고 하나는 분명히 사랑을 덜 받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물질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도 그렇습니다. 물질을 더 사랑하느냐, 하나님을 더 사랑하느냐, 이러한 관계 가운데 우리가 분명한 기로에 서서 선택하고 믿음으로 결단하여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이러한 부분이 많이 미약한 것이 사실입니다. 물질에 대한 부분과 하나님에 대한 부분, 굉장히 모호하게 우리가 빠져나갈 궁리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판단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이러한 모습을 빨리 정리를 해야 한다는 거죠. 정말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 정말 하나님과 재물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의 영안이 우리에게는 절대로 가려지거나 닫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 번 더 믿음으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물을 주신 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기라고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잘 섬기라고 주신 것인데 이것을 만약 내가 잘해서, 내가 뭔가 열심히 해서, 내가 많이 돈을 벌었기 때문에 이것이 내 것이라 착각하여서 나를 위해서 사용하고 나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이것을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의 목적을 잘못 이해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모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신 모든 것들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기를 결단하고, 특별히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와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주님께 기꺼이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